존경하는 행복 코디네이터 책임 교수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덕산 해수욕장에 있습니다. 아, 제 캠핑카가 저 멀리 보이네요. 덕산 해수욕장 주차장에서 캠핑을 하고요. 바로 저 건물은 강원대학교 연수원입니다. 여기는 더, 어, 강원도 삼척에 있는 덕산 해수욕장이고, 그리고 지금 제가 올라온 이 산은 덕산 해수욕장 바로 앞에 저기 다리 보이죠? 나무다리를 건너서 모래사장을 건너오면 있는 덕산봉입니다. 덕봉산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덕봉산. 이곳에 어, 행복 코디네이터 책임 교수, 아주 멋지고 아름다우신 훌륭하신 사진작가인 이재수 행코 책임 교수님과 함께 어제 일박을 했습니다. 강원도 삼척에 있는 우리 협회 부지를 발견하, 발명, 바, 바, 아, 발, 뭐라고 하나요? 방문하고, 예, 방문하고 어젯밤에 여기 와서 하룻밤 일박을 하고 새벽 일찍 일어나서 어, 죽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어, 인문학 글을 완성하고 지금 산책하는 중입니다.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고마움을 느끼죠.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 암반의 뿌리를 박고 여기에서 살아남은 이 소나무를 보십시오. 비록 작지만 이 소나무의 매력은 대단합니다. 뒤에 보이는 이 소나무도 마찬가지고요. 저 밑에 있는 소나무도 역시 그렇습니다. 어, 좋은 토양에서 자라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성장을 하지 못했지요. 하지만, 하지만 위대한 소나무는 확실합니다. 자, 이 암반 위에 뿌리를 내리고 살고 있는 이 소나무들을 보면서 우리는 생명의 강인함을 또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동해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세요. 아, 여기는 덕산 전망대입니다. 이 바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되지 않았겠죠? 수없이 부딪히는 파도와 맞서 싸우면서 힘이 없는 바위들은 조각나서 이렇게 산산조각난 자신의 형체를 잃어버린 존재가 되었을 것이고, 버틸 수 있는 지구력이 있는 항상성이 있는 강인한 돌들은 아름다운 기암 괴석으로 자리를 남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여기는 어, 덕산 해변입니다. 덕산 해변의 아름다운 동해안의 모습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국제웰빙전문가협회 삼, 사 분기 세미나를 공지합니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대전에 있는 한남대학교 오십육 주년 기념관에서 어, 행사를 개최합니다. 다음 돌아오는 월요일 신청을 받습니다. 행코 책임 교수님과 국민기자 토탈 오십 분을 모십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신속하게 참가 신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동해의 아름다운 저 태양의 모습과 그리고 파도의 반짝이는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이 돌들이 귀암개석이 부서지지 않고 자신의 모습을 영롱하고 아름답게 드러내듯이, 그리고 이 바위의 뿌리를 받고 웅장한 소나무로 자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삶에도 행복 코디네이터 책임 교수로서 자리매김을 든든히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덕봉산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행복 코디네이터 슈퍼바이저 김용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